이별의 안타까움 중.
걱정 반, 기대 반.
자, 오늘은 지금 앞뒤로 돌아앉아서 조를 4명씩 4인 1조 만들어주세요. 조를 돌아앉아서. 지금 있는 자리에서 그냥 한 명씩만 돌면 되겠지.
수업 방법이 바뀌었으니 일단 자리 배치부터 달라집니다.
동영상으로 강의를 보고 왔죠? 뭘 봤지요? 먼저 현대적 표현을 먼저 한번 고쳐보세요. 자, 강의를 충분히 들었다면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laughs> 이렇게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드네요. 지금 막 조금 약간 찌릿찌릿하면서 약간 떨려요. 그런 게 느껴져요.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좋죠? <laughs> 좋죠. 좋았어요, 오늘. 이게 오늘 한 번의 수업이어서 이만큼인데 한 3, 4친 한 단원을 끝냈을 때 그때도 내가 이 마음이라면은 정말 좋겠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10분 뒤 수업 동영상을 보고 아이들이 돌아옵니다.
적 상황이 어떤 상황이지?
뭔가 분위기가 다른데요?
자,
기다리고 돌아오시는
그래도 뒤에 여자가 남자를
교실이 이상해졌습니다.
근데 남자가 떠나니까 그걸 어떻게 해? 순순히? 이해가 되니? 눈이 알겠어?
끝없이 떠드는 아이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모두 선생님이 나눠준 과제를 함께 푸느라 정신없습니다.
네, 셋, 네.
여기서요.
네.
그 후렴구가요.
네.
그 반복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요, 여긴
그렇지. 후렴구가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동동 아웃.
평소 수업 시간에 그렇게도 조용하던 아이들이
자,
끝없이 선생님을 불러댑니다.
네, 셋, 네. 알겠지? 해당하는 부분만. 자,
마치 어미를 기다리며 삐약거리는 아기 새떼 같습니다.
네, 셋, 네.
일찍이 볼 수 없었던 질문 대공세입니다. 그것도 점심시간 직후 가장 졸음이 쏟아진다는 5교시에 말이죠.
원래 수업 시간에 잠 많이 안 잤어요?
잤어요. 약간 네, 많이 잤었어요. 피곤하고 또.
오교수니까.
네.
오늘은 어땠어요?
오늘은 뭐 잠 한 번도 안 졸고 오늘 재밌었어요. 많이.
국어 수업에 그것도 고전을 가르치는데 이게 이렇게 재밌을 수도 있어요?
아우, 너무 재밌는데 이거 뭐 말로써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재밌었어요.
정말?
네.
영어 수업 시간에도 아이들의 말문이 터졌습니다.
조용하다는 말은 사람들이 밖에 나가겠나 안 나가겠나? 마을이 조용하다는 말은 집에 있지 밖에 나가나 안 나가나?
안 나가죠.
안 나가면은 나가는 사람들이 있겠나 없겠나?
그러면 few네요.
그렇지, 그렇지. 다시 사과가 몇 개 있다. 긍정적으로 해석했다. There are.
There are 긍정적 a few.
그렇지. Apples. 자, 사과가
이전 수업보다 독특했어요.
독특했어요.
네. 별 4개 반?
4개 반? 굉장히 높은 편이네.
네.
꽤 괜찮았던 거예요, 이렇게 바꾼 게?
만족해요.
바로 지난주만 해도 수업 시간 내내 무너져 있던 똑같은 아이들입니다. 수업 내용도 바뀐 게 없었습니다. 과연 이 변화는 지속될 수 있을까요? 오후 1시. 점심을 먹고 아이들이 학교에서 가질 수 있는 귀한 휴식 시간입니다. 그런데 도서실에 3, 3, 5 모인 아이들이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안 듣고 왔어요?
네.
근데 여튼 수업 전에 이렇게 열심히 예습 전에 해본 적 있어요?
어저께 안 들어서 쌤한테 혼나서 오늘 그냥 듣고 자보려고요.
평소에 이렇게 미리 수업 전에 예습한 적 있어요? 아니요. 이전에는 이렇게 공부한 적 없어요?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지?
다 그럴 거예요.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네? 신기하네요. 원래 보통 이렇게 쉬는 시간에 뭐해요?
그냥 놀아요. 어? 놀아요.
재밌는 변화인데?
와.
이전에 없던 풍경 같아요.
미리 완전 미리 그쵸. 그러니까요. 미리 저 아침에 말씀드렸던 애들이 가서 보겠다고 핸드폰 달라 그러더라고.
진짜요?
응. 그래 하면 지금 네 보고 아니 안 맞네. 점심시간에 밥 먹고도 무 와가지고 선생님 핸드폰 좀 주세요. 뭐하게 그것만 볼 거야. 강의를 보겠대. 그러면 도서실 가서 미리 패드 꺼내서 봐도 된다? 이랬더니 애들이 막 이렇게 있었나 봐. 나도 지금 처음 봤어요, 나도.
3분의 1은 다 모였어.
그쵸. 좀 다른, 오, 살아있네.
신기한 변화.
살아있네, 살아있네. 진짜 그러네.
거꾸로 교실 실험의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참여한 이민경 교수. 기록된 수업 영상에서 무엇을 읽어냈을까요?
자, 서로 문제풀이하고 토의시키고.
아주 처음에 기대했던 것보다는 선생님들의 이 적응 속도도 놀랍고 학생들의 적응 속도도 사실은 굉장히 놀라운 변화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제 대체로 굉장히 무기력하다, 이게 요즘 뭐 중고등학교 교실뿐만이 아니라 대학 강의실에서도 굉장히 많이 얘기되는 학생들의 태도인데, 근데 실은 학생들이 무기력했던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적극적으로 수업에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그동안 주어진 게 않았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조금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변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었을까요?
지금 이 수업을 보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가장 기대가 맞아떨어진 부분이 이제 개별화된 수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아이들은 대부분 뭐 20, 30명 인명 속의 존재가 묻히기 때문에 자신이 교사와 상호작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자신의 학습이나 혹은 상황이나 조건들을 드러낸다거나 이런 이렇게 열린 교실 공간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들이 이제 개별화된 수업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이제 수업의 주도권이 교사에게서 학생으로 넘으면서 자기가 이렇게 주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당연히 학생들은 굉장히 반응이 훨씬 더 액티브할 거라는 기대가 사실 있었고, 이제 그게 사실 증명을 해준다고 생각해요.
평소 교실에서는 3분의 1 이상의 학생들이 수업에서 완전히 낙오돼 있었습니다. 거꾸로 수업 첫날부터 관찰된 모습은 최소한 모두가 수업에 참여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중에 승준이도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수업에 그리 집중하지 못하던 아이였습니다.
몇 번이나 수업했을까?
좀
두 번? 세 번?
3번 정도.
어때?
근데 아직 그렇게 좀 모르겠지만 좀 성적은 좀 달라질 것 같기도 한데요.
왜 그런 생각이 들었지? 성적이 어떻게 달라질까?
아예 수업 방식이 거의 반대니까 쌤이 막 찾아와서 막 설명을 해주니까 내가 들을 수밖에 없잖아요.
응.
자, 사과가 거의 없습니다. 뭐. 그렇지, there are few apples야. 이 개념이 잘 안 잡히지?
네.
그럼 돈은 셀 수, 우리 생각에 돈은 1,000원, 2,000원 셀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 그런데 돈은 덩어리로 보는 거야. 셀 수 없다고 보는 거야.
원래 저 때는 쌤이 혼자서 앞에서 설명만 해줬는데 그때는 아이들은 나처럼 그렇게 공부 흥미 없는 애들은 그냥 가만히 있고 멍하니 있으니까 가만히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근데 조금 가져오는 거 풀고 쌤이 계속 오니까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승준이 같은 경우 어저께 완전히 loser처럼 제가 딱 보면 어제 눈을 좀 감고 있었고 이랬던 애들이 저기 한 번 더 듣고 질문을 던지고 아, 제가 좀 안다는 느낌이 드니까 문제를 풀어나가는 걸 보면서 아, <laughs> 이렇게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드네요.
짧은 시간 아이들 스스로의 변화도 놀라웠지만
마지막 22번 문제 어떻게 해결했지?
선생님에게 느끼는 감정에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럼 뭘로 됐어? 자,
수업 방법을 바꿨잖아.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혹시 좀 달라졌다고 느껴지는 게 있어요?
착해졌어요.
착해. 꽃단장하고 오세요. 꽃단장하고 오세요. 옷이 더 예뻐졌죠.
착해졌어요.
알았어. 자, 그러기도 하고 학생들을 대할 때 좀 달라진 게
말투가 나긋나긋해졌어요.
또
우리가 이해를 못해도 계속 그냥 바로 치고 나가버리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계속 이해할 수 있는 만큼 계속 쌤이 설명해 주시고 선생님의 몰랐던 점이 있죠.
정말? 어떤 거야?
선생님이 좀 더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는 줄 몰랐고.
원래 그렇게 가르치실 수 있다는 분인 줄 몰랐던 거예요?
네.